안녕하십니까. KBS N잡러 스타트업 크리에이터 섬장 오용환입니다. 오늘은 제가 그동안 탈모 때문에 고민을 많이 했다고 했죠. 근데 실제 황칠 샴푸를 사용하고 나서 저도 머리가 많이 났어요. 원래 샴푸 때문에 머리가 나는 건 아니고요. 샴푸를 제대로 사용하면 머리가 빠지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자연적으로 나오는 머리가 계속 성장하기 때문에 머리가 많이 난다고 합니다. 저는 실제로 그런 결과를 톡톡히 봤는데 또 한 분이 계셔서 오늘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이춘식 선장님, 전에는 뭐 쓰고 다니셨는데 그 다음에 샴푸를 좀 써보시고 나서 그래도 조금 나름대로 성과가 있었다고 말씀을 들었거든요.
예, 예,
우리 소감이 좀 어떠세요?
예, 예.
실제로 사용해보니까?
지금은 이제 머리가 빠지지 않고 한 달 정도 쓰니까 빠지지 않고 머리가 카락이 굵어집니다.
네. 네. 오, 그럼 맞습니다. 예.
굵어지면서 이렇게 빠는 것이 이제 아주 처음에는 한 달 전에는 한 10개 정도 한 시기씩 빠졌는데 지금 한 달 쓰고 난 후에는 지금 한두 개 정도 빠질 정도.
오, 효과 보셨네요. 이제 머리 빠지던 게 안 빠지면 이제 나오는 것은 계속 성장하니까 그런 것을 피부로 느끼신다는 그런 이야기죠.
예, 완전 휴가. 예. 예, 예, 예.
그리고 우리 집에서도 이게 좀 식구들이 쓰시는 분들 계시나요?
예, 우리 집 식구들은 전부 다 씁니다.
아, 그러세요?
예, 우리 애들도 내가 사다 줘서 쓰고 그랬습니다.
네.
우리 사위들도 쓰고 있습니다.
오, 그만큼 효과를 좀 보고 있다는 그런 말씀이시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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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샴푸를 저도 이렇게 샴푸 때문에 머리가 안 빠진다 처음에 믿지 않았거든요. 제가 확인하니까 지금은 이제 홍보대사를 자임하고 있는데요. 우리 선장님도 앞으로 계속 샴푸를 쓰실 건가요?
예, 그렇습니다. 옆에 사람한테도 내가 홍보를 하고 있습니다. 네, 써보고 우리 사위, 딸, 아들내미 전부 같이 쓰고 있습니다.
그러세요?
예, 예.
좀 샴푸 때문에 샴푸 하나 바꿨는데 탈모 고민이 해결됐다 그러니까 굉장히 보람이 있고요. 저도 제가 홍보대사로 하고 있는 제 입장에서도 큰 보람을 느끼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황칠 샴푸 많이 애용해 주세요.
네, 그러겠습니다.
지금까지 KBS N잡러 스타트업 크리에이터 섬장 오용환이었습니다.
예.